네, 요즘 동상 건립과 철거를 놓고 곳곳이 시끄럽습니다. 수억 원을 들여 건립한 동상을 십 년도 안 돼 철거하는가 하면 공론화 없이 동상 건립을 추진해 논란입니다. 이심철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가림막 속 순종 동상이 기중기에 들려 철거되고 있습니다.
왕족 다리를 끈 아니라고. 아, 자, 다리를 다리를 잘랐다고요.
순종 동상은 대구 중구청이 칠 년 전 칠억 오천만 원을 들여 천구백구 년 순행을 다녀간 어갓길을 재현하기 위해 건립했습니다. 하지만 당시 일제가 반일 감정을 무마하기 위해 순종을 끌고 다녔다는 주장과 교통 혼잡 문제까지 제기되자 철거하게 된 겁니다.
삼천 세대 이상 아파트가 들어서고 명물 시장이 들어서니까 그만큼 인구가 많아지고 장롱이 많이 오고 해서.
후손들은 일방적인 철거 결정에 강한 유감을 표시했습니다.
저희가 모셔가는 쪽으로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그냥 안심시켜놓고 밤에 날치기로 하는 것이 좀 안타깝죠.
대구에서는 박정희 전 대통령 동상 건립을 놓고도 논란입니다. 대구시는 산업화 정신을 기린다는 취지지만 일부 시민단체는 유신 독재를 기념한다며 반대하고 있습니다.
대구시가 세워야 할 것은 박정희 동상이 아니라 미래를 향한 방향성과 혁신의 깃발이다.
서울에서는 흉물이 된 한강변 영화 괴물 조형물의 철거를 두고 예산 낭비라는 지적이 나오는 등 전국에서 공론화가 부족한 동상 건립과 철거로 갈등과 대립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티비조선 이심철입니다.